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세이브 더 걸이라는 모바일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시작! Help 도와달라고 합니다. 아, 이 둘 중에 뭔가 하나를 선택해서 탈출시키는 건가 보네. 이거 예전에 어디 광고에서 많이 나왔던 그림 같은데. 자, 일단은 그러면 이 상태에서는 가위로 꺼내야겠죠? 됐어, 됐어. 오, 탈출. Next. 여기서 꺼내달래. 어떻게 문을 열지? 라고 하네요. 아, 이럴 때는 뭘 해야 되지? 도끼로 부수는 게 낫겠지? 도끼. 오케이. 다음. 바닥에 큰 구멍이 있습니다. 간단하네. 판자 놓고 통과하면 되잖아. 이씨. 이어서 할 수 있나 보네. 바로 이어서 가능하네요. 아니, 왜 이 판자가 아니야? 양동이야, 그럼? 아니, 뭐야, 시멘트였어? 아이씨, 뭐야, 이게. 다음. 네, 말대가리가 눈으로 굴리면서 TV를 보고 있네요. 아, 이럴 때는 일단 리모컨? 리모컨 눌러보자. 어? 이게 아닌데. 다시. 그럼 박스. <laughs> 뭐야 이게? 가능한가 이게? 탈출했대. 비가 오니까 우산을 써야겠지만 왠지 우비를 사야 될 것 같다. 오케이. 왠지 우산 쓰면은 벼락 맞을 것 같죠? 다음. 말대가리 쫓아온다. 오, 빨리 막아, 막아, 막아. 큰 걸로. 오케이.
어두워. 너무 어둡대. 호락시키면 되잖아. 그렇지. 오, 이번엔 개다. 개는 고기. 잘 먹어. 맛있게 먹도록 해. <laughs> 오케이, 클리어. 자, 넥스트. 이건 뭐 배 아닌데? 갑자기? 배에 불이 났어요. 연기가 너무 많대. 이럴 때는 수건. 자, 왔고, 깜깜하다. 불 났는데 성냥 켜면은 안 되겠지? 후라시. 오케이. <clears throat> 응? 어떻게 나가지? 사다리. 오, 클리어. 자, 넥스트. 이번엔 물 위야? 바다 위인가? 너무 춥답니다. 이 바다에서 텐트가 말이 돼? 우산. 아! 아이씨. <laughs> 아까 우산 쓰면 배로 맞을 것 같다고 얘기했었는데 바로 이어서 맞아보네. 아까 우산 썼다 배랑 맞았죠? 텐트. 아니, 이게 말이 돼, 물 위에서 텐트. <laughs> 이번엔 배가 고파. 물고기를 잡아야 되나 보네요. 낚시를 해볼까? 뭐야 이게? 아니 무슨 물속에서 고질라가 나와. 자, 아까 낚싯대 했다가 고질라한테 불 맞았죠? 이번엔 삼지창. <laughs> 센 걸로 먹었어, 센 걸로. 맛있대, 그것도. 오, 상어. 상어가 나타났다. 작살로 쏴버려. 아! 이번엔 고기. 꺼져, 상어. 보내버렸고. 오, 육지 도착. 자, 다음. 무슨 무인도에 떨어졌나 본데? 코코넛. 코코넛은 방망이로 때려. 오케이.
오, 문신이다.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대. 사탕. 맛있어? <laughs> 헬기, 헬기. Help, help. 뭐야, 여기, 여기. 폭죽, 폭죽. 아, 아니, 말이 돼, 이게? 아씨. 자, 불을 피웁시다, 여기서. 구해줘. 헬기 안으로 기드가네. 탈출. 다음. 오, 좀비 숲. 좀비 숲이랍니다. 뭔가 이상해. 오, 빨간 눈. 이럴 때는 왠지 소리를 내면 쫓아올 것 같고, 양초. 아, 그러면 라디오. 박쥐였어? 오, 진짜 좀비 나왔다. 오, 이 동그란 거 이 뭐지? 동그란 거. 헐. <laughs> 늑대 인간으로 변신을 해? 오, 또 있어, 또 있어. 변장해보자. 오, 안 걸렸어. <laughs> 안 걸렸어. 아, 탈출. 자, 다음. 도와줘. 오, 좀비가 쫓아오고 있어. 아, 두 마리나? 이것은 설마 플랜츠 <laughs> 그 같은데? 아니, 이럴 수가. <laughs> 식물 대 좀비 뭐 그거잖아, 이거는. 또 쫓아오네. 배다고 있고, 배터리 있고. 이거 뭐지? 아, 감전사구나. 오케이. 저기 집이 있어. 아니, 또 쫓아와, 이게. 앞장. 오오오. 이번에는 이 뭐고, 이 휘발유가 이거 안 뿌려보자. 아씨. <laughs> 미끄러져가 자빠지네. 자, 좀비로부터 무사히 도망쳤다.
어? 이것은 캡틴 아메리카? 그렇다면 무적 방패! 그렇지. 응? 뭐야 이 액션은? 닦아. 왜? 이건 뭔데 이게? 해가 떴어. 증발했어. <laughs> 오, 유령이 나오네 갑자기. 오, 고스트버스터 빨아당겨, 씨. 그렇지. 다음. 아니, 지게차. <laughs> 야, 지게차 운전도 할 줄 알아? 밟아버려 그냥. 아! 이번에는 핸들 조작. 지게차로 나무를 잘라버렸네. 오, 좀비 5마리. 오, 밀어버려. 그렇지. 오, 좀비 끝판대장이다. 거대 좀비. 아, 이 거대 좀비를 어떻게 하냐. 이 버튼은 뭐지? 버튼을 눌러봅시다. 뭐야, 로봇 변신했어. 뭐 트랜스포머야? 이씨. 다음. 지하철. 강도다. 계속 쫓아와. 뭐, 줘버려. <laughs> 빈 걸 줬어, 빈 거를. 계속 쫓아온대. 이거 바나나 껍질 던져. 그렇지. 꺼져버려. 아, 또 왔어. 레버를 당겨버려. 잘 가라, 이놈아. 오케이. 네, 현재 48스테이지까지 왔는데, 저는 여기까지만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에 또 다른 게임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